Uno digo dos, al micrófono, activos de corazón.
여러분 안녕하세요. 휴대폰의 모든 것 라미니파파입니다. 휴대폰 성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휴대폰 성지란 마진을 조금만 남기면서 많이 판매하려는 휴대폰 매장을 말합니다. 박리다매로 장사하는 곳이에요. 근데 휴대폰 성지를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휴대폰을 싸게 구입하려면 여기저기 다니면서 발품을 팔면 됐는데 휴대폰 성지는 손품, 발품 둘 다 팔아야 돼요. 성지라고 붙여놓은 곳을 막상 가보면 호구 왔나 싶어서 카드 제휴니 기기반납이니 이런 조건을 막 붙입니다. 진짜 휴대폰 성지는 할부 개통 없이 현금 반납으로 처리되고 요금제 유지나 부가 서비스를 서류 쓰기 전에 미리 알려줍니다. 제휴카드를 써야 한다느니 중고폰을 반납해야 된다느니 그런 조건 안 붙는 게 진짜 휴대폰 성지예요. 자, 그러면 성지에서 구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성지에서 통용되는 초성들부터 알아야 됩니다. 왜냐? 성지점을 찾아도 초성을 모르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를 텐데 이거 얼마예요? 저거 얼마예요? 물어보는 순간 폰파라치라고 생각하고 차단해 버립니다. 그래서 성지에서 통용되는 초성들을 미리 알아야 합니다.
Uno digo dos, al micrófono, activos de corazón.
자, 통신사 초성은 에스케이는 히읗 키읔, 케이티는 키읔 티귿, 엘지는 리을 기역 이렇게 표시합니다. 가입 유형은 신규는 시옷 기역, 번호이동은 비읍 이응 또는 이응 디귿, 기기 변경은 기역 비읍으로 표시하고 현금 반납은 히읗 이응 또는 현아라고 표시합니다. 빵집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빵원, 즉 공짜폰이란 뜻이고요. 빵집 플러스 차비라고 되어 있는 것은 공짜폰을 사면 페이비까지 해주겠다는 뜻이에요. 요금제는 보통 팔구육, 구구, 뭐 구공육 이렇게 욕이라고 표시하고 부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부가 서비스 조건이 없다는 뜻입니다. 무부라고 표시하기도 합니다. 정책이 좋거나 나쁜 것을 표시할 때는 날씨에 비유하는데 맑음으로 되어 있으면 정책이 좋은 거고 흐림으로 적어뒀으면 정책이 안 좋은 겁니다.
Uno digo dos, al micrófono, activos de corazón.
자, 초성을 알았으니 성지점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야 되는데 보통 알고사, 호갱방지구역, 뽐뿌 뭐 이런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성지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성지좌표란 휴대폰 성지점의 위치를 알려주는 말인데 여러 커뮤니티를 보시면서 비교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 저는 뽐뿌 사이트로 알려드릴게요. 나머지 사이트들도 찾는 방법은 다 비슷합니다. 일단 사이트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검색 포털에서 뽐뿌를 검색하시거나 마켓에서 뽐뿌 어플 설치 후 들어가시면 됩니다. 뽐뿌 사이트 제일 위쪽에 보시면 포럼이란 곳이 있는데요. 포럼 하위 메뉴인 구입 개통 수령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게시글들이 쭉 올라와 있죠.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글을 올리기 때문에 내가 있는 지역을 찾아야 합니다. 스크롤을 쭉 내려다보다 보면 검색칸이 있고 그곳에 지역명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는 부산으로 검색해 봤습니다. 그 중에 한 게시글로 들어가 볼게요. 부산 해운대구 리을 기역 이응 디귿 르그이동 엘지 번호이동이란 뜻이죠. 으로 아이폰 십이, 아이폰 미니 백이십팔 화이트 십오에 졸업했어요. 이거는 아이폰 미니 백이십팔 기가 화이트를 십오만 원에 개통했다는 뜻입니다. 후기를 가장한 광고로 보시면 되고요. 실제 후기들도 있긴 하지만 업자들이 광고를 후기인 척 올려놓는 게시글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샀다고 하는 기종 외에 다른 기종의 가격들도 함께 올려놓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여기저기 비교용으로 보시기에 좋습니다.
Digo uno, digo dos, Chirchipawan micrófono, activos de corazón.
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게시글에 댓글로 좌표 달라고 하시면 쪽지로 알려줍니다. 보통 카카오 채팅 링크를 보내주거나 연락처를 보내주는데 그쪽으로 연락하시면 돼요. 연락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첫 번째, 휴대폰 가격을 언급해서는 안 됩니다. 성지점을 운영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의심스럽거든요. 혹시 신고하는 거 아닌가 하고 의심스러운데 거기다 대고 아이폰 오만 원 맞나요? 갤럭시 노트 십만 원 맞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차단당해요. 혹시라도 내가 본 금액이 아닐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무슨 무슨 사이트에서 가격 보고 연락하는 건데 내가 본 금액이 맞느냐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장 방문하면 어차피 계산기에 금액 찍어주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두 번째, 정확한 주소 달라고 하면 안 됩니다. 정확한 주소 달라고 해도 딱 매장 주소는 못 줍니다. 바로 옆 가게 주소를 주거나 주변의 대표적인 건물을 알려주거나 약간 둘러서 얘기해 줍니다. 매장 주소로도 폰파라치들이 신고할 수 있기 때문에 다들 이런 식으로 주소를 주니까 받은 주소대로 가면 매장 방문할 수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